안녕하십니까. 상속세 오 분 강의 하나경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것 모르면 세금 폭탄을 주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을 모르면 세금 폭탄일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자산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 한번 보실까요? 내가 받을 돈과 줄 돈이 무엇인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내가 받을 돈이라고 하면 내가 거래처에서 받을 돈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줄 돈이라고 하면 내가 은행 대출이나 거래처에 줄 돈, 아니면 카드나 관공서에 줄 돈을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받을 돈과 줄 돈을 미리미리 정리를 해두어야 세금 폭탄을 맞을 수 없는데요. 그 서류와 연락처를 꼭꼭 챙기셔서 그 해당되는 받을 돈은 제대로 챙기시고 줄 돈은 제대로 그 부분에 대해서 미리 대비를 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받을 돈은 거래처가 <clears throat> 사망이 되면 먼저 도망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거래처의 연락처나 그 받을 돈의 명세를 살펴놔야 나중에 이 부분을 제대로 짚어낼 수 있습니다. 수표나 어음, 외상매출금, 금액을 확인하고 그에 대한 연락처를 꼭 정리를 해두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내가 줄 돈에 대한 정리가 필요합니다. 줄 돈이라 하면 은행 대출, 대출이 있고요. 기타 카드값이나 공과금, 또 외상 매입금에 해당되는 겁니다. 이분들, 이것, 이, 이 줄돈에 해당되는 거래처들은, 그러니까 은행 기관, 기타 거래처들은 돈을 받으려고 달려듭니다. 장례식장에 오면 이분들이 먼저 진을 치고 있는데요. 갚으라고 은행 대출권자들도 방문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출 잔액 증명을 보시면서 우리가 갚을 돈이라든가 또 카드값이나 외상 매입금 내역들을 살펴보시고 우리가 그 갚을 돈에 대한 미리 준비가 꼭 필요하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받을 돈이 얼마인지를 살펴봐야 그 미리 대비할 수 있는 것을 미리 알 수가 있는데요. 그 미리 받을 수 있는 돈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사망으로 나오는 사망보험금, 또 두 번째는 우리가 회사에서 받는 유족연금, 세 번째는 피상속인이 얼마까지 마이너스 대출을 받아서 현금화를 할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첫 번째는 사망보험금으로 내가 얼마까지 수령을 할 수 있으며 그 수요, 수령하는 보험금으로 아까 받을 줄 돈에 해당되는 걸 얼마까지 줄 수 있으며 기타 세금을 얼마까지 낼 수 있는지를 미리 계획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유족연금입니다. 유족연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우리가 운영하고 있는 회사에 대한 유족연금 수령액과 아니면 근무하고 있는 그 하고 있는 회사의 그 지급 규정을 봐야 합니다. 그 운영하고 있는 회사면 내가 임원이기 때문에 그 임원에 해당되는 유족연금 규정은 정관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관이 제대로 정비되어 있는지, 정관에서 제대로 그 지급 규모나 지급 규정이 정해져 있는지를 보셔야 되고요. 만약에 근무하는 근무자라면 근무회사의 사내의 근무 지급 규정이 있습니다. 그 지급 규정에서 내가 얼마까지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를 살펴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피상속인이 마이너스 대출이 얼마까지 되는지를 미리 살펴볼 수 있는데요. 급박한 상황에서는 상속 개시일 전에 미리 현금화를 하셔서 이 부분에 대한 세금, 세금 가용할 수 있는 자금을 미리 만들어 놓으실 수 있는 최대 규모를 알아보시는 것과 또 이 마이너스 대출까지 상속인이 승계가 될 수 있는지 이 여부를 충분히 살펴보시면 앞으로 이 세금을 어떻게 운용할 수 있는지, 자금을 어떻게 운용할 수 있는지 미리 계획을 세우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것 모르면 세금 폭탄 맞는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줄 돈과 받을 돈을 미리미리 체크하고, 두 번째는 내가 받을 가용자금을 어떻게 준비를 할 수 있는지를 미리 그 규모를 살펴보셔서 미리 그 세금 폭탄에 대해 충분한 대비책을 마련하였는지 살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하나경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